자, 안녕하세요. 그 저번에 올렸던 그 토이스타 m14 리뷰 후에 스코프에 대한 리뷰 요청으로 이번 리뷰를 진행하게 되는데요. 한번 자 볼까요? 이 스코프가 가격이 아니요, 여기다 되는 거 이만 삼천 원 정도 하는 엄청 저렴한 녀석이거든요. 근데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했는데 그 실사용 해보니까 그 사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은 에어소프트건에 한해서는 정말 적당하다고 느껴졌습니다. 그게 처음에 진짜 기대 많이 안 했는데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리뷰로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외형 설명 한번 들어갈게요. 여기 지금 사에 이십이라고 지금 딱 돼 있죠? 이게, 이게 사가 이게 배율이고 이게 이십이 앞에 그 대물렌즈 구경을 뜻하는 거거든요. 이게 앞쪽이니까 이십이라는 거죠. 네 배율에 이십 구경 스코프. 어, 이게 앞에 그 뒤에 이십이, 그때 아까 말했듯이 대물렌즈 구경이라고 했는데 이 대물렌즈 구경이 클수록 상이 더 밝게 보여요. 그러니까 그게 더 커질수록 그러니까 더 비싸지겠죠? 뭐 이십이라고 돼 있는 걸로 샀으니까 저는 뭐 저렴하게 이만 삼천 원에 구매하게 되었고요. 음, 그렇다고 이게 작다고 상이 그렇게 엄청 어둡지는 않아요. 이게 밤에, 밤에는 뭐 스코프를 볼 일이 없고 그렇게 어두운 곳에서 볼 일이 없다면은 낮에는 별 차이가 없는 밝기로 아주 깨끗한 상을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지금 영점 조절부 보이죠? 이게 상하 좌우 조절이 되는 다이얼이 이렇게 있고요. 하지만 국내법 때문에 지금 이 영점 조절은 되지 않습니다. 에폭시로 지금 여기 캡을 지금 붙여놔, 붙여놔가지고 이게 지금 조절이 안 돼요. 이게 원래 캡을 열고 돌려야 되는데 다이얼을 막아놨네요. 하지만 에폭시는 뜨거운 물에 약하죠.
뭐 여기까지 하고, 어, 영점 조절부가 이렇게 박혀 있고, 자 이제 이 마운트 링, 이게 십오 밀리미터로 돼 있는 마운트거든요. 처음에 딱 구매하시면 이거 그대로예요. 지금 저는 지금 이십 밀리미터에 맞춰서 이 줄로, 어떤 줄이냐면 이런 줄이거든요. 이게 세공에 쓰이는 줄이에요. 이게 모형 쪽에도 쓰는데 이 줄로 이렇게 갈아가지고 이십 밀리미터 레일에 맞춰서 가공을 해줬습니다. 좀 고생 좀 했어요. 근데 이거는 이렇게 고생 안 하실 거면은 이 링 마운트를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. 나중에 십오 밀리미터짜리 링 마운트 있는 총도 없고 하니까 반드시 구매하는 거를 저는 추천합니다. 이게 구매하실 때 참고해야 될 게, 이게 링 마운트 구경이, 그러니까 이 경통의 구경이 어떻게 되냐면 딱 이십 밀리미터네요. 이십 밀리미터? 이십 밀리미터짜리 경통에 맞는 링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또 마운트도 하이 마운트랑 로우 마운트랑 이게 높이 차이도 있는데 뭐 자신이 쓰는 총에 맞춰서 그건 구매하면 되, 되겠죠? 엠비 시리즈가 뭐 하이 마운트로 해가지고 이십 밀리미터, 이십 밀리미터짜리로 아마 그 끼게 돼 있을 거예요. 그렇게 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안쪽에 좀 보여드릴게, 이게 분리가 되거든요. 이렇게 보면은 안쪽에 이렇게 십자선이 있어요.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, 아니 구리선으로 지금 이렇게 십자선이 표현이 돼 있어서 진짜 실제 스코프랑 똑같은 구조로 돼 있다고 보면 되죠. 구리로 돼 있어요. 뭐 퀄리티는 나쁘지 않습니다. 가격에 비해서는 정말 놀라울 정도로 괜찮은 제품인 것 같고요. 아이고, 이게 안 들어가냐. 이 가격에서는 이 정도면은 저는 딱 적당하다고 생각하고 설명은 여기까지 하, 하도록 하고요. 바로 실사 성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십 미터 영 점 사격입니다. 이렇게 초점이 잘 안 맞는 게 카메라로 봐서 그렇지 실제로 얼굴을 개머리판에다 대고 똑같은 곳으로 보면은 상이 굉장히 깨끗하게 보입니다.